인천 대한항공 김종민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네, 감독님 순위표 위 아래서 계속해서 대한항공을 괴롭히고 있습니다. 감독님도 걱정이 참 많으시겠어요.
예, 뭐 다른 것보다는 선수들 부상 때문에 그런데요. 오늘 게임은 뭐 부상이고 선수들도 다 있고 그냥 뭐 투지 있게 하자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오늘 뭐 선수들 잘 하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부상 얘기를 해주셨는데요. 지난 경기에서 산체스 선수를 볼 수 없었습니다. 오늘 어떤가요?
예, 오늘 시합에는 투입되는데 일단 뭐 100%의 기량은 제가 볼 때 나오진 않을 것 같고요. 코트 안에서 제가 뭐 네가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안에서 한번 해봐라. 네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또 차이가 난다. 그래서 본인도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또 하겠다고 그래서 한번 처음부터 넣기로 지금 하고 나왔습니다.
네, 이렇게 산체스 선수에게 모든 걸 기대할 수 없는 만큼 반대쪽 자리에서 공격을 책임져줄 선수가 또 필요할 텐데요. 어떤 선수에게 먼저 기대를 걸고 계십니까?
예, 먼저 신영수 선수를 먼저 넣고요. 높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수가 먼저 들어가서 하고 나중에 상황 봐서 내가 뭐 학민이를 더 투입할 생각입니다.
네, 오늘도 어떤 경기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인천 대한항공 김종민 감독 만나봤습니다. 수원 한국전력 신영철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한국전력의 봄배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시기인데요. 일정이 참 빡빡하네요.
예, 뭐 참 어려운 일정입니다. 일정이지만 아마 우리는 또 헤쳐나가야 되고 우리 아마 선수들이 오늘 뭐 중요한 경기를 뭐 본인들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오늘 뭐 본인들이 열심히 하리라 믿고 있습니다.
네, 감독님 얘기대로 일정도 빡빡하지만 대진도 쉽지만은 않습니다. 꼭 잡아야 되는 경기를 오늘 또 맡게 됐어요.
예, 어차피 뭐 건너가야 될 길이니까요. 그냥 뭐 담담하게 뭐 우리 선수들하고 준비를 잘 해보겠습니다.
오늘 경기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데요. 모든 선수들의 활약이 필요하겠지만 또 센터 자리에서 힘을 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난 경기에서 보지 못했던 최석기 선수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네, 석기가 약간 무릎이 안 좋습니다. 안 좋지만 또 뭐 본인이 하겠다고 또 의지를 또 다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스타팅은 아닙니다. 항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보겠습니다.
네, 준비 잘하겠습니다.
수원 한국전력 신영철 감독 만나봤습니다.